저는 여의도 침례교회를 어릴 적부터 다녔기에 지금까지 은혜로 성장하고 또 저의 몸된 교회에서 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사역자로 섬기게 해주셔서 이 모든 것이 은혜이고 감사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이 시간 제가 어릴 적부터 뵙고 좋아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laughs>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나도 큰 영광이고 감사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어느 성도님을 만났는데 그 성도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현장에서 마음껏 예배하고 그동안 침체되어 있었던 신앙이 다 회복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교구 목자 모임이 있어서 오랜만에 목자님들을 한자리에서 뵈었는데 그냥 얼굴만 보는데도 좋은 것 있지 않습니까? 그냥 얼굴만 보고 함께하고 웃고 교제하고 너무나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마 지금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도 동일하게 코로나 이전으로 하루빨리 돌아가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하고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를 소망하고 계실 겁니다. 무엇보다 지금 우리는 영적으로 지치고 힘든 분들이 많은 정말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간절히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강권적인 회복의 역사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눌리고 포로된 영혼들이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일으켜 세움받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신앙의 회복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가 2000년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면 신앙의 회복, 개혁, 부흥 이러한 이야기는 끊임없이 나오는 주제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는 다시금 신앙의 처음인 하나님께서 언제 어떻게 신앙을 주시고 부흥케 하셨는지를 돌아가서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초대교회로 돌아가라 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초대교회가 세워졌던 사도행전의 처음으로 돌아가 제자들과 초대교인들은 무엇 때문에 2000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가장 놀라운 변화, 회복, 부흥이 있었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기 이전에 우리 기독교가 뭘 믿는 종교인지부터 좀 짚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가장 기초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을 함께 나누려 하니 마음을 다 낮추시고 말씀을 들으시면 놀라운 역사가 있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독교가 뭘 믿는 종교입니까?
<laughs> 네, 질문입니다. 질문입니다. <laughs> 기독교가 뭘 믿는 종교입니까? 네, 지금 막 의견이 막 분분합니다. 막 하나님도 나오고 말씀도 나오고 막 예수님도 나오고, 네, 다 맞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라는 단어에서 기독이라는 단어 글자에 그 기독이라는 단어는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한자 음화하니까 기독이 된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와 그리스도교는 같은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는 예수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 2000년 전에 완전한 사람이었다, 완벽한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었던 청년 예수, 30세부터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셨던 청년 예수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기독교의 신앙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이게 믿어지십니까? 네, 지금 아멘 안 나오면 좀 <laughs> 네, 믿어지십니까? 아멘. 네, 근데 우리가 지금 2000년 지난 우리는 교회에 와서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라는 걸 배웠으니까 알지, 만약에 우리가 2000년 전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계셨던 그 당시로 간다면 예수님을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거를 조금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해하시기 쉬울 수 있도록 제가 좀 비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마 이 중에는 제가 어릴 적부터, 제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여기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녔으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저를 보신 분들이 꽤 있으실 겁니다. 근데 제가 하루는 그러는 겁니다. 권사님, 사실 제가 하나님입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저를 하나님으로 믿으실 수 있으십니까? 그렇죠, 그렇죠. 믿으시면 안 됩니다. 믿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믿으시면 큰일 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아, 그렇죠, 권사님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 저기 물 한 덩어리, 항아리 물 하나만 갖다 주십시오. 그래서 물 항아리를 딱 갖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도했습니다. 포도주가 되게 할지어다. 근데 물 항아리가 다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야, 그러면 저를 이제 하나님으로 믿어주실 수 있습니까? 아, 아직 안 됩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저기 한강에 가서 한강에 손잡고 갑니다. 그래서 한강에 가서 지금 얼지 않은 한강에 물 위, 찰랑찰랑한 물 위를 저랑 같이 손잡고 한 발짝 한 발짝 걷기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물 위에 계십니다, 지금. <laughs> 그러면 이제 저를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으로 믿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 안 되십니까? <laughs> 안 되십니까? 아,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기 여의도 성모병원 장례식장에 저희도 같이 갈 겁니다. 그래서 장례식장에 같이 갑니다. 그래서 죽은 지 3일 된 시체한테 제가 또 한번 기도합니다. 일어나라.
일어납니다. <laughs> 일어났습니다. 지금 죽은 지 3일 된 시체가 일어나서 막 걸어다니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광경을 보시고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저를 야, 천지만물 창조한 하나님이구나 라고 믿으실 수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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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기적들이 사실은 예수님께서 직접 행하셨던 기적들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기적들을 행하시며 동시에 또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얘기를 하기 시작하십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면 정말 멋진 표현 아닐까라고 싶지만 이게 우리나라 문화에서 이해하는 게 아니라 유대 문화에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요한복음 5장에 보면은 아버지와 아들은 동등됨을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고백은 멋있는 신앙의 고백이 아니라 그 유대 문화에서 이야기로는 나는 곧 하나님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사람들이 이 얘기를 믿었겠습니까? 못 믿었습니다. 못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당시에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가 뭐냐면 신성모독죄였습니다. 아니, 누가 봐도 내가 너의 아빠를 알고 내가 너가 무슨 일을 했었는지를 아는데 너가 어떻게 하나님이냐? 그건 신성모독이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그러면 예수님을 3년 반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 있지 않습니까? 3년 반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따라다녔던 것입니까? 대답 안 해주실 겁니까? <laughs> 예수님이 제자들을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있는데 3년 반 동안 따라다니는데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따라다녔습니까? 아니면 그냥 따라다녔습니까? 네, 못 믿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도 몇 번 하셨습니다. 얘들아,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3일 만에 부활할 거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내가 죽고 부활할 거다. 이 얘기를 몇 번을 하신 다음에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정확하게 믿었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같이 있어야 됩니까? 도망가야 됩니까? 같이 있어야 됩니다. 왜? 3일 후에 다시 만날 거니까. 그런데 제자들은 싹 도망갑니다. 그 중에서 으뜸 제자였던 베드로, 의리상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려고 이렇게 잡혀가실 때 끝까지 따라가려고는 했습니다. 근데 가다가 사람들이 너 예수 제자 아니야? 너 예수랑 같이 있던 일행 아니야? 그랬더니 갑자기 베드로가 이런 표현을 합니다. 내가 만약 저 사람을 알면 저주를 받겠다고 맹세하겠소. 저 사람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그 중에서도 으뜸이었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언제 하나님으로 믿었습니까? 요한복음 2장 22절입니다. 함께 띄워주시면 읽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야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었습니다. 단순히 기적을 일으키고 능력 있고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선지자, 선생님이 아니라 이 땅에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확실한 사건, 부활을 통해 예수님이 진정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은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은 단순히 제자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의심 많던 도마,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도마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그때야 믿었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외치고 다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던 사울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로 변했고, 수많은 초대교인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믿었다고 성경에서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기독교는 다른 어떤 종교들과는 달리 신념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사실로 믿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깨달음, 느낌, 감정, 체험 이런 것들로 믿음을 가지려 하지만 우리 기독교 초대교회 신앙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자신이 성자 하나님이심을 증명하신 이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신앙, 사실로 예수님을 믿는 종교인 것입니다. 아멘 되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고민해 봐야 합니다. 부활은 과연 역사적 사실일까? 정말로 있었던 일일까? 우리는 얼마 전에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부활을 기념한다는 것은 단순히 부활하셨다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 부활의 역사성, 두 번째는 부활의 상관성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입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부활의 역사성, 두 번째는 부활의 상관성입니다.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의 첫 번째는 부활의 역사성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역사적 사실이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가 처음 만들어지는 장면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어 3,000명 이상의 성도가 생겨나는 놀라운 부흥의 현장입니다. 오늘 본문 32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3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사도행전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모두 부활의 증인이었습니다. 증인은 누구를 증인이라고 합니까? 어떤 사건을 직접 보고 들은 사람을 증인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입니까? 역사적 사실 맞습니까? 그렇다면 이 사실이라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생각해보면 신기한 게 세상 사람들이 성탄절은 함께 기뻐해 줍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부활절은 신경도 안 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그래, 사람이 태어날 수 있지. 사람이 죽을 수도 있지. 근데 다시 살아난다고? 이거 말이 안 되니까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을 함께 기뻐해 주지만 부활절은 신경도 안 쓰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 첫 번째 부활의 역사성, 과연 이 부활은 역사적으로 사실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초대교회 당시 로마 시대 때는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면 죽여나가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죽은 사람이 수천, 수만 명이라는 역사적 사료, 문헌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그 누가 이 사실 때문에 죽을 수 있었겠습니까? 혹시 우리 성도님들은 거짓말하기 위해서 목숨을 거실 수 있으십니까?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절대 못합니다. 거짓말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이것이 사실이라고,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내가 보았다고 하다가 죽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 수천 수만 명이라면 이것은 너무나도 확실한 사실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은 수천 수만 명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증명해 냈기에 확실한 사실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 첫 번째 부활의 역사성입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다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우리 눈에 하나님이 안 보이고 천국과 지옥이 안 보인다 하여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천국, 지옥, 사단, 마귀 모두 말씀하셨기에 이것은 실제로 있는 것인 줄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냐고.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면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초대교회 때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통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내가 직접 보고 들은 증인입니다. 라고 하며 증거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 첫 번째 역사적인 사실, 부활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신앙입니다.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 첫 번째는 부활의 역사성, 그리고 두 번째가 부활의 상관성입니다. 이제 부활이 사실인 것은 부정할 수 없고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은 알겠는데, 그렇다면 이 부활하신 예수님과 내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것입니다.
나 자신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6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그냥 어떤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하신 이유가 모든 사람의 뭐가 되시려고 했냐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려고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산자와 죽은 자 모든 사람의 주인이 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하고 이러고 끝나면 구원도 삶의 변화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구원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제가 예전 고등부 사역을 할 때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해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이 표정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주인이라는 단어가 표현이 조금 뭔가 자신이 하고 싶은 거를 못하게 할 것 같고 자신이 하기 싫은 거를 막 시킬 것 같다고 그러면서 그런 주인 이미지가 생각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다는 게 뭔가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으면 교회에서 봉사하고 막 그러다가 선교 보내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도 아무나 선교를 보내지 않으신단다. 하나님께서도 그러신단다. 그때 애가 굉장히 막 만족하면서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도 이와 같은 마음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합니다, 믿어야 합니다 하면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아멘 해주시지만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이 뭐냐면 아, 근데 그거 힘들죠 라는 말을 하십니다. 뭔가를 포기해야 하고 뭔가를 손해봐야 할 것 같고 뭔가를 빼앗긴다고 생각하는 마음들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의 주되심이 정확히 무엇인지를 잘 알지 못하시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주되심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요한복음 10장 10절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도둑은 사단 마귀를 말하고 나는 예수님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는 것은 양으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더 풍성한 삶, 이 땅에서 맛볼 수 없는 천국의 삶을 주시기 위해 우리의 주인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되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뭔가를 빼앗기거나 손해보게 하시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그리고 썩어질 것 투성이 이 땅의 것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의 천국의 삶을 주시기 위해 우리의 주인, 우리의 왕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겁니다. 이것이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 두 번째, 부활의 상관성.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는 신앙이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이 주인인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까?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 무명한 자 같으나, 나 자신을 바라보면 난 무명한 것 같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유명한 자인 줄 믿으십니까? 아멘. 죽은 자 같으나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에 우리는 영원히 살아있는 자인 줄 믿으십니까? 아멘. 근심하는 자 같으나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면 이제 근심, 염려는 다 주님이 하셔야 되니까 우리는 항상 기뻐하는 존재인 줄 믿으십니까? 아멘. 가난한 자 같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고 영생과 천국의 삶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있기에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자인 줄 믿으십니까? 아멘. 마지막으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나에게 아무것도 남은 게 없는 것 같으나 삼위일체 하나님이 내 마음에 찾아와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 하셨으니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된 줄 믿으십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초대교회 신앙은 오뚜기 신앙입니다. 오뚜기.
넘어질 수도 있고 낭망할 수도 있고 좌절할 수도 있지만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만왕의 왕 창조주 하나님이시기에 다시 주님을 보면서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위에 아무도 없는 것 같고 앞에 삶이 막막하다 하더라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에 그분께 모든 걸 맡기고 평강 가운데 자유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로 말미암아 모든 일 가운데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존재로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초대교회 신앙의 핵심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부활의 역사성, 부활의 상관성. 사도행전 초대교회는 역사적 사실로 증명된 부활의 증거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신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마음에 모신 신앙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한 역사, 동일한 믿음이 회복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